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고렌트카 여수점 임대규입니다. 저희 고고렌트카 여수점은 여수 엑스포역 근처에 위치해 있고 차고지는 엑스포역에 위치해 있어서 편하게 바로 대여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수공항이나 여천역, 순천역에서 바로 교차로 인수와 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수와 순천을 한 번에 관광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교차 반납이 많은 편인가요?
네, 여행 오시면 순천까지 한 번에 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저희도 추천해드리는 편이고요. 여수만 보고 가기에는 매력 있는 곳들이 진짜 많거든요.
다른 업체와는 다른 서비스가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업체는 엑스포역 국제관에 있는 지하주차장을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업체들과 달리 저희는 주차비도 무료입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이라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계절 내내 깨끗하고 쾌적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렌트카를 이용하는 고객님들은 특히 국내에서 카셰어링과도 많이 비교하실 것 같아요. 최근 공유 차량의 문화가 늘어나고 있는데 업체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여수 엑스포역에도 카셰어링 존이 있어요. 근처에 있다 보니까 저희도 접하죠. 고객들도 많이 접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렌트카와 카셰어링이 저는 같다고는 생각 안 해요. 저는 그 차이점이 특히 청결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 업체는 매일 세차를 합니다. 또 신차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신차를 이용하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저희 업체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수에서 렌트카를 이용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면?
관광지별 거리가 가까운 편이 아니다 보니까 서울처럼 걸어서는 갈 수가 없거든요. 또 리조트에서 묵으시는 분들은 아래쪽으로 또 내려가셔야 하고요. 교통편에 시간 쏟지 않아도 되고 대중교통도 물론 잘 되어 있긴 하지만 렌트카 이용해 주시는 게 저희도 좋죠.
고고 여수점에게 카모아란 어떤 존재이신가요?
고고여수점 카모아. 요즘 플랫폼을 거치지 않는 업종은 많이 드문 것 같아요. 의류도 그렇고 부동산, 음식까지 뭐 다양하잖아요. 렌트카도 하나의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서 고객들에게 더 많은 정보와 경험을 줄 수 있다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플랫폼의 힘이 대단하다는 걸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카모아를 이용하고 계신 고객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항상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비스 면에서든 차량 관리에서든 항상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고렌트카 여수점 많이 사랑해주세요.